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8쪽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올해 추석은 유난히 좀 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여유롭게 추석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바쁘게 흘러갔던 일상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시간이 되고요. 나아가서 그동안 못 챙겼던 분들 찾아서 안부 인사도 전하는, 그래서 풍성하고 너그럽고 행복한 명절을 보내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몽주의 신봉자였던 프리드리히 대왕은 무신론자였습니다. 카톨릭이건 개신교건 모든 종교를 가진 자는 마음이 약한 비겁한 장이로 또한 조롱했지요. 그런데 그 왕 곁에는 본진랜드라는 대장군이 있습니다. 그분은 신실한 기독교 신자였지요. 하루는 지방 귀족들이 모인 <clears throat> 큰 연회가 궁정에서 열렸습니다. 그때도 어김없이 대왕은 기독교를 조롱하며 비웃었고, 함께 모인 많은 군주들도 대왕의 말에 동조하며 종교를 조롱했습니다. 그때 대장군 본진랜드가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대왕에게 말을 합니다. 폐하, 폐하께서는 제가 폐하를 위해 38번씩 전쟁에 나가 싸워 승리한 것을 아실 겁니다. 이제 저는 늙어 곧 폐하께서 조롱하시는 그분을 뵈러 갑니다. 그분은 폐하보다 훨씬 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폐하는 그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전하는 대장군의 이 담대한 믿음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우리 권사님이 잠시 기도했지만 이제 명절이 되어서 가족들을 만날 것입니다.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모습으로 이번 명절을 보내야 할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역전의 하나님께서 선동되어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무리들을 천부장을 통해서 모든 소요가 잠잠하게 만들어 주셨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바울은요, 천부장에게 무리들에게 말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달라고, 기회를 달라고 요청했고 천부장은 그 기회를 허락했습니다. 이제 바울이 층계에 올라가서 무리를 잠잠케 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 말로 부형들아라고 연설을 시작하는 것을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부형이라는 것은요, 동포들을 존칭어로 부르는 말입니다. 이는 자신 역시 당신들처럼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유대인이라는 말로 해가지고 청중의 입장에서 그들을 배려하고 예의를 표현함으로써 모든 이목을 집중시켰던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요, 위기 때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기보다 오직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있는 것을 22장 이후부터 계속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음해하고 있는 무리를 향해서 자신을 만나주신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복음에 대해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님 믿기 전에 자신의 이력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22장에서 보게 됩니다. 자신은 길리기아의 다소의 시민으로 태어났지만 자란 곳은 여러분처럼 예루살렘에서 자랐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율법의 대가 가말리엘 문하생 아래에서 율법으로 호되게 훈련을 받았고, 또 나아가서 정통파 바리새파 출신이면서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예수 믿지 않는 자들 잡아 가두고 죽이고, 그것도 모자라 대제사장에게 사람을 잡을 권리를 달라고 해서 기독교를 핍박했던, 믿는 자들을 박해했던 최고의 1인자라고 소개하면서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그날도 다메섹에 사는 예수 믿는 자를 잡고 핍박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중에 정오에 하늘에서 큰 빛이 임하고 또 주님의 음성이 들리면서 자신의 눈이 멀었다고, 그러면서 앞을 보지 못하기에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에 도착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때마침 하나님께서 아나니아 선지자를 보내주셨고 그에게 안수기도 받고 눈에 씌어있던 비닐 같은 것이 벗겨져서 다시 보게 되었다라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 아나니아를 통해서 바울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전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22장 14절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상 하나님께서 너를 택해 자기 뜻을 알게 하고 그 의로우신 분을 보게 하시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선택하시고 만나주시는 그 모습을 아나니아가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요, 계속해서 자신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가서 예수의 증인이 되기 위해 너를 택했다라는 음성을 들었던 것을 무리들에게 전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두 번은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일까요? 이런 질문에 우리는 종종 퀘스천을 갖지만은 분명히 성경은요, 요한복음 15장 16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174쪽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은요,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누가 선택했는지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선택하셨는데 그 선택하심 속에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분명한 목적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열매를 맺는 것과 함께 동일하게 복음의 증인이 돼 제자로 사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믿음으로 사는 성도는요, 자연스럽게 열매를 삶에서 맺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럼 여러분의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영적 만남이나 도우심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경험하며 살고 계십니까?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 안에 수많은 교인들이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압니다. 하지만 경험적으로 알지 못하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 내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또 스스로 말씀도 읽고 있습니다. 또 예배도 잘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느냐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지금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면요, 나의 경험과 체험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자연스럽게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삶에서 나를 통해 예수님의 향기가 증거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 보면요, 이처럼 반전이 거듭되고 있는 바울의 복음사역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울의 설교 말씀을 조용히 듣고 있던 무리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듣기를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바울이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에게로 보냈다라는 말을 하자마자 더 이상 참지 않고 소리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말이 이런 자는 세상에 없어야 된다라고 외치며 폭동까지 일어났습니다. 당시 유대인에게 이방인은요, 혐오의 대상입니다. 하나님께 버린 자들 뿐입니다. 유대인의 배타적인 우월감과 선민의식은요, 이렇게 복음을 거부하게 만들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은 세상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후 예언자들과 이스라엘을 통해서도 이방 모든 나라가 복을 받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계속하셨습니다만 오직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생각에 빠져 기득권을 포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혹시 이런 모습은 없는지요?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라고 설교를 하자 유대인들은, 무리들은 폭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제 천부장은 다시 흥분한 무리가 바울을 죽이자라고 외치는 것을 보면서 백부장에게 명령합니다. 바울을 영내로 끌고 가서 가죽끈을 묶고 채찍질하며 신문하라고 명령합니다.
다시 바울에게 위협적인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백부장이 천부장의 명령대로 행할 때 바울은 백부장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로마 시민을 죄도 묻지 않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라고 백부장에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로마 시민은요, 십자가형이나 채찍질을 가할 수 없었습니다. 또 정식 재판 없이 처벌하거나 고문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입니다. 그런데 천부장은 시민권을 돈으로 사서 얻은 자이기에 바울이 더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천부장이 바울에게 한 번이라도 채찍질을 가하게 되면요, 너무나도 큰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는 백부장은 급히 바울의 말을 천부장에게 전합니다. 천부장은 백부장의 말을 듣고 로마 시민권자라는 것을 듣고 신문하려는 모든 행동을 멈추고 사람들을 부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시 한번 바울의 신분과 로마법을 통해서 그 위기 상황을 모면해 주시고 있습니다. 역전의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이제 천부장은 유대인들에게 고발당한 바울의 죄를 알고 해결해야 했기 때문에 권력과 종교의 최정점이었던 산헤드린 공회로 데리고 바울을 공회 앞에 세웁니다. 그런데 바울이 공회 앞에 섰는데요, 그의 첫 마디를 보게 되면요, 바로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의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대제사장인 동명이인입니다. 아나니아가 죄인으로 온 바울의 망령된 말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있던 사람을 향해서 그의 입을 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바울은요, 아나니아를 통해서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라 라고 호통을 칩니다. 여러분, 실제 10년 후에 주 66년에 로마와 유대인 사이에 잠시 유대 전쟁이 벌려집니다. 그때 아나니아의 궁궐 같은 집은 모두 불살라 버려집니다. 뿐만 아니라 아나니아도 유대인의 열심 당원에 의해 암살당합니다.
바울의 말은 그냥 화가 나서 내뱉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이쯤 돼서 바울이 군중 앞에서 또 백부장과 천부장 앞에서 심지어 어떤 죄라도 만들어서 죄인으로 만드는 공회 앞에서, 더 나아가서 당시에 최고의 권력을 갖고 있던 대제사장 아나니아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당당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바울의 담대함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바울은 공회 앞에 섰던 그날 밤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에서 그가 어떻게 당당하며 담대할 수 있었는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1절 말씀도 함께 다시 돌아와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우리 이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셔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담대하라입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담대하게 살겠습니다. 우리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시작. 담대하게 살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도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담대하게 사십시오 라고 인사하며 고백합니다. 시작. 담대하게 사십시오. 아멘. 여러분, 일반적으로요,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때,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처럼 담대하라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죽은 후 이스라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지목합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곁에서 항상 같이 했었던 최측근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었는지 다 보았습니다. 또 백성들이 모세에게 어떻게 대했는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분명 여호수아는 오랜 시간 동안 가나안 땅의 정착을 위해 쓰임받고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기 위해서 허락된 훈련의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만, 그런데도 아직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리고 사역을 감당하는 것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사람이 가지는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기도 하지요. 부르심 그리고 사역을 감당하는 것에 두려움이 컸습니다.
위대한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의 죽음, 여전히 불신앙으로 가득한 오합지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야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서 철기로 무장한 강력한 원주민들과 싸워야 해서, 그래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됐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렵고 정말 복잡하고 두려웠습니다. 그런 여호수아의 마음에 하나님이 아시고요, 그를 찾아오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며 조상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라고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듯이 이 말씀이 여호수아 1장 5절 이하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모세와 함께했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지금도 같이 하고 같이 모든 일을 이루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붙들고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는 것을 여호수아에서 보게 되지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지금 두렵고 떨리고 암담하고 처져 있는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셔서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은 성령 충만한 성도인 우리가 열심히 살아갈 때도요, 우리의 삶에 지금도 잘 극복하며 살지만 나중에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그 모습을 생각하며 말씀해 주시는 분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전에도 그랬지만요, 앞으로 바울의 전도 사역에 수많은 어려움이 찾아올 것이다. 그것을 알고 계신 주님께서 지금 바울을 찾아오신 겁니다. 지금 담대함을 넘어서 앞으로도 찾아올 때, 어려움이 올 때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같이 하겠다라는 말씀으로 지금 바울에게 힘을 북돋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후 말씀을 보게 되면요, 유대인 중에 열심당원 40명이요, 특공대를 조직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결사대를 조직해 행동으로 옮깁니다. 하지만 바울은 죽음의 위협에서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그 모든 것들을 헤쳐나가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 로마까지 건너가게 되는 것을 사도행전 마지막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유대인들이 하는 말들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이여 걱정하지 말라. 너희 뒤에는 우리가 있다. 지금 유대인들이 전 세계의 정치, 경제, 문화 등의 많은 부분에 막강한 영향력을 알게 모르게 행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틴과의 전쟁을 보고 있습니다. 일방적입니다. 무차별하게 공격해도요, 미국은 끔쩍도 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미국의 중요한 요지에 유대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요, 돈만 조금 있어도 권력과 명예를 가진 자가 얼마나 당당한지 모릅니다. 어깨가 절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군대는 계급사회입니다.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계급이 남자에게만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아내, 자식에게도 부여되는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남편이 장군이면요, 여러분, 아내도 자녀도 장군입니다. 아버지가 계급이 높으면요, 높을수록 가족은 어깨를 쫙 펴고 힘주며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세상 권세와 모든 것은 다 지나가고 헛되고 헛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가치는요, 세상이 아니라 하늘입니다. 우리의 세상의 자녀가 아니라 우리는 하늘에 속한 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각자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당당하지 못합니다. 담대하게 살지 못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더 중요한 것은요, 이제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배후에는요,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담대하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는 그 확신이 있다면요, 어떤 환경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혹시 여러분 가운데 두려움이나 걱정과 염려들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까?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왜 두려워하고, 왜 걱정하고, 왜 염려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 혼자 해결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두려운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니 걱정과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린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부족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나님을 찾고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십니까? 우리가 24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야, 그런 정체성으로 갖고 살아가면 좋은데요, 가끔 흔들릴 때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말씀 이사야서 43장 1절 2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나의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건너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내가 불 속에 걸어가도 그을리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물과 불 가운데 지날 때도 물이 침몰치 못하고 불꽃이 사르지 않게끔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24시간 매일매일 우리를 지키시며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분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믿으며 살고 있다면요, 우리는 어떤 상태에서도 상황에서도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거인 같은 세상에 둘려 흔들리고 휩쓸리는 성도가 아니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뿌리를 두어 굳건히 서서 넉넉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담대한 믿음으로 언제나 주님의 뜻을, 특별히 이번 명절에는 그리스도의 빛을, 향기를 바라며 나아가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 아버지, 추석 명절을 앞에 두고 있지만 주님과 약속된 시간 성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특히 명절 때 가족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그러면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